아, 이슈 오, 김건희 대통령실 집들이의 불참한 까닭. 예, 바로 어제 아, 이 대통령실, 용산인 대통령실이 집들이를 했습니다. 그 지역에 있는 주민들을 초청을 해서 잔디광장에서 집들이를 했는데, 예, 관련 영상 우리가 준비를 했습니다. 짧게나마 한번 여러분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우리 대통령실 직원들을 이 용산 입주를 허락해 주시고 또 이렇게 기쁘게 환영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리 용산 시민들과 또 서울 시민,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더욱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네, 여기에 보면은, 어, 여기에 같이 행사에 참석하는 분들이 지역 주민도 있고요. 그 일대 직장인, 또 소상공인, 이렇게 사백여 명을 초청을 해서 어제, 아, 용산에 있는 잔디마당, 예, 대통령실 앞에 있는 잔디마당에서 행사를 했죠. 안녕하세요. 새로 이사온 대통령입니다. 라는 제목의 이날 행사를 했는데요. 일종의 집들이였습니다. 집들이. 예. 용산으로 이전하면서 불가피하게 생활의 변화를 겪는 인근 지역 주민과 또 소상공인, 어린이 사백 명을 초청해서 출발을 기념하고 인근 지역과 소통하기 위해서 마련을 했다라고 대통령실에서 공식적으로, 어, 자료를 만들었는데요. 이날 낮부터 행사장으로 바뀌었다. 잔디밭에서 인근 제과점, 카페, 식당에서 마련한 먹거리 부스, 소상공인들이 만든 소품을 판매하는 플리마켓, 예, 벼룩시장이죠. 예, 플리마켓이라는 게 벼룩시장, 아, 이 그 판매대가 꾸려졌다. 행사에 참석하는 어린이들을 위한 페이스 페인팅, 이런 공간도 설치가 됐는데, 바로 여기에 마땅히 나와야 할 집들이에는 당연히 안주인도 원래 있어야 되는 게 정상인데, 김건희 여사가 어제 행사에서는, 예, 참석을 하지 않았습니다. 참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아, 대통령실에서는 딱 한마디, 한 문장으로만, 아, 내용을 했는데요. 예, 김건희 여사는 따로 챙겨야 할 일이 있었다. 그래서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않기로 했다. 날짜가 서로 겹쳤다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네. 어, 비공식 어떤 다른 그 행사에 갔었다고 제가, 아, 이렇게 별도로 취재를 해보니까 그냥 무슨 뭐 집에 있으면서 여기 나오지는 않고 비공식 이렇게 외부에 드러내지 않고 하는 행사와 하필이면 날짜가 겹쳐서, 어, 이 부득이, 예, 용산의 집들이에는 참석하지 못했다라고 하는데요. 글쎄요, 집들이에는 사실 안주인이 더, 어, 이렇게 호스트 역할을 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시기에 집들이 할 때는 뭐 항상 그런 그 안주인, 바깥주인 우리가 그렇게 표현을 하죠. 그런데 어제, 어, 이상하다. 왜 뭐, 저 윤, 윤 대통령과 약간의 또 뭐가 좀 있나라고 이렇게 색안경을 끼고, 예, 보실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대통령실에서도 공식적으로 이 불참 사유를 얘기를 했습니다. 따로 챙겨야 할 일이 있어서 부득이 참석을 못했다라고 돼 있는데, 그럼 따로 챙겨야 할 일이 뭔가라고 제가, 아, 그쪽에 좀 이렇게 파악을 해보니까, 음, 어떤 행사인데 비공식, 이거는 이제 사회적 약자 관련된 어떤 행사라 이거는 외부에, 아, 노출을 안 시켰다. 거기하고 일정이 하필이면 딱 겹쳐가지고 참석을 못했다라고 돼 있는데요. 예, 윤 대통령과, 아, 김건희 씨, 김건희 여사의 어떤 뭐 글쎄요, 뭐 불편한 관계가 있어서, 아, 집들이에, 아, 안주인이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 거는 아니다라는 말로, 아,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뭐 그럴 리야 있겠습니까? 뭐 아직 지금 두 사람은 그야말로 꿈결 같은 대한민국 최고의 권력의 정상에 올라갔기 때문에 뭐 없던 갈등도 스르르 녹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아, 그런 일간에서의 그 항간의 억측 이런 것들은, 어, 이 귀담아 들, 들을 필요가 없다 하는 얘기를 제가 해드립니다.